아빠가 여기다가, 응가통 여기 바닥에 내려놓, 아이고, 안 되네. 응가통 여기 놔둘게. 태영이는 들어와봐. 운동이라도 좀 하, 일로 와, 이쪽으로 와서. 런닝 좀 뛰고 가게. 아이거 뺏겼네. 이거라도 좀 하게. 복싱이라도 좀 하게. 아, 이것도 뺏겼네. 그럼 여기서 할까? 복싱 여기서? 뭐야, 왜 이렇게 벗고 다녀, 여기? 왜 이래? 정신들이 이상해졌는데, 여기? 에이~ 자리가 없어요~ 러닝 오르막길 도전~ 뛴다~ 아빠 뛴다~ 띠띠띠 어~ 뭐~ 람이랑 닮은 거 같다~ 아~ 람이가 아니라 미주랑? 우리 미주랑 닮은 거 같지 않아? 뭐 미주랑 진짜 닮은 거 같아. 진짜로 진짜 닮은 거 같아. 잠깐만, <-üyor> 안녕. 진짜 닮은 거 같은데 봐봐. 이렇게 생겼다고? 뭐 미주가 얼굴, 아, 저승으로 보내갖고 여기 없나봐. 에 비교를 못하네. 없어. 아닌가? 어린이까지만 같이 사는 거라 거의 얼굴을 잘. 근데 닮은 거 같은데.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태영? 뭐야? 왜 이래? 오디션 갔나? 오디션 통과도 오디션 갔다 왔구나. 그래서 내가 집에 강제적으로 보내진 거고. 아... 어차피 납골당 가려고 했었는데. 약 먹어. 그동안 아껴왔던 약. 아끼면 뭐해? 아끼면 뭐하겠니 가자 납골당으로아 헬스장이 또 놓고왔네 배변패드 아, 빨리 갔다올거니까 그냥 빨리 갔다올게 아바 여기 놓고 갈려 그랬지 고랑이 인형 갖고 왔어 여보 버렸다가 그렇게 됐어? 아, 스톤, 이거는. 왜안 없어지는 거야? 필요 없는데, 마법사도 아닌데. 가야 되겠다. 우리 집. 어스마드이시 음. 방금 밥 없어져. 근데 여기, 우리 애들이 똥 싸놨나? 이거 뽑아야겠는데? 여기 쓰레기가 지금, 이러면 팔이 엄청 꼬이는데? 태영아, 여기 와서 이걸 뽑아 봐봐. 우리 애들이 똥산거 같아. 그 이런 게또 집사님이 계실 때는 좀 청소하시고 그러는데 안 계시다 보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 이건 뭐야? 아, 내가 치워야겠구나. 그것도 뽑았어? 그러면 내 버리면 되겠네. 동, 어머, 동식이다! 오? 오? 동식이다! 동식아! 가족 응원단에 가입해달라고? 그래도 될까? 내가 니네 누나랑 차별했는데, 딸도, 그나마 이어진 딸도 없는데? 그래도 괜찮아? 좋아. 아, 한 자리가 비었구나. 와이프가 죽어서. 그랬었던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얘들아. 오늘 집에, 있... 어, 뭐야? 놀러 오고 싶어 한다고? 그래, 너 놀러 와. 난 나갈 거니까. 아빠 춤추고 올게. 어, 진짜 오랜만이에요. 와이프랑 사별하고. 처음 만나는데 아전 여친 또 집에 놀러 오라는데 안 간다고 요 자리에 라미 자리였는데 그지? 아래 uh -huh. 그래. 댄스 배틀 한번 합시다 고 a 부랑고 a 부 댄스 배틀 아 거부당했어.

은천 <응천도 좋아 received> 동무대 <웃음> 최고다 <웃음> <웃음> 은천이 짱이다 백덤블린 <laughs> 근데 너네 무반주 댄스도 되게 잘추 <laughs> 무반주 댄스 여기 DJ 안옵니까 <laughs> 어, 할머니도 오셨네? 우리 할머니 어! 우리 할머니 약간 정은지 닮았어. 에이핑크 정은지. 어? 왜 왜? 왜왜왜 왜왜 센터야. 오! 아, 구수기냐그아기냐 독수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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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기할수또뭐할 거야? 스킬 장착 좀 했어? 춤들은 언제 이렇게 잘 춘대? 언제 연습했냐 니네 동식이 청년 됐네 와. 청소년이었는데 맨날 와, 은찬이 성인이야. 와, 정부는 <laughs> 노인, 이분은 잘 모르는 분, 동식이. 번뇌. 정말 중식이 오라 그럴까? 청년. 아. <laughs> 지아빠랑 둘이 사는데 굳이 떨어뜨릴 필요가 없지.

구애 수수. 하기 싱글인 지어기디 어디가? 얘버였네 아, <laughs> 11시 46분 달가는 거구나. 어미란이다 어... 미란이... 바 텐더도 해... 놀이도 하더니... <laughs> 아... 모란이하고 또 얘기하긴 좀 그렇고... 여기 너무 가족들만 있어가지고... 누구 꼬시기가요... 죄다 가족들인데... 모르는 사람은... 이 사람은 누구지? 연예인이네? 인사 해봐. 너도 연예인이잖아 인사 해봐. 어? 간 해봐. 다 간다 봐 윤자 해봐. 윤 s 음? 여기 o o 는분인데 성인? 팬이라고? 누구 팬? 여기도 팬이라 써있니 여기 인사해볼까? 성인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좀 a 셔도 되잖아. 인사.

직업에 대해 묻기 하루에 대해 어, 기분 좋은 하루 자선 활동가 농담하기 어? 간다 어? 가는데? 말만 붙이면 가네 <laughs> 새벽 4시야! 와. 아이고. 나를 세겠구만! 세컨하우스 한번 갈까? 가자!